자, 웹 어플리케이션 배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 실제적으로 이건 제일 마지막 단에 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 단에 하는 부분인데 미리 설명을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더블유에이알로 내보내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클립스에서요. 자, 저희가 지금 현재 요게 웹 프로젝트 네, 이름으로 네, 만들어 놓은 study 제이에스피인데 요거를 이제 단계별로 우리가 계속 이렇게 수정해 나가지고 완성이 됐어. 예를 들어서요. 네. 뭐 쇼핑몰 뭐로 구현을 완성했다 라고 하게 되면 해당 이 쇼핑몰 이거를 네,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누구든지 접속할 수 있는 서버에다가, 예를 들어 독자적으로 서버를 요즘은 구축하기보다는 호스팅을 많이 받지. 네. 내가 월 단위별 일정액을 납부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 내의 공간적인 부분을 네. 뭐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 더 요즘은 네, 뭐 이용하는 시간만큼 뭐 실시간적으로 이렇게 네, 정산되고 이렇게 하긴 하는데 어쨌든요. 네, 해당 거기 호스팅 업체 쪽에 공간을 배정을 받아가지고 거기 단에다가 내가요, 네, 보편적으로 에프티피를 이용해가지고 만든 결과를 올려요. 네, 올릴 때 해당 여기 내에 포함되어져 있는 폴더나 파일들이 많잖아요. 네, 많은데 이거를 하나로 묶어요. 묶어가지고 하나의 파일로 그냥 보내가지고 그쪽에서 해당 WAR 파일을 해제해버리면 얘가 그냥 쫙 이렇게 네, 풀어지는 형태. 그게 이제 네, WAR 파일, WAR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웹 어플리케이션을 웹상에서 서비스 하려면 어플리케이션 개발하고 난 다음에 실제로 서비스하는 서버에 배포 파일인 WAR 파일을 배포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네, 우선 뭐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필요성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방법적인 부분이 여기에 봅시다. 네. 교재 기준으로요. 칠십삼 페이지입니다. WAR 파일 생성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요. 네. 살펴보게 되면 어, 우선은 Tomcat 서버가 올라와 있다면 내려라. 이게 무슨 말이냐? 정지시켜라 이 말입니다. Tomcat 서버 이게 스타트 되어 있으면 얘를 멈춰라. 네. 정지, stop해라 이 말이고요. 네, stop하고 그 다음에 네, study JSP 프로젝트 네, 해당 요거를 클릭한 다음에 얘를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나타난 바로가기 메뉴 중에 export라고 있어요. Export 중간단 정도에 export 해서 WAR 파일이라고 있어요. 네, WAR 파일 얘를 선택 하면 네, 웹 프로젝트 이름값 확인되어졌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다 보낼 건데 네, 보내고자 하는 위치 destination 요거를요 browse 눌러가지고 D 드라이브 내에 본인 사용 폴더를 한번 해볼까? 네, D 드라이브 내에 본인 영문 이니셜 폴더 여기 안에다가 네, 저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봅시다. 하나 더 있는데 설명 문구를 좀 더 네, 말씀 이야기를 할게요. 자, 브라우저 부분하고 그 다음에 밑에 부분에 네, checking 사항으로서 뭐 기존에 혹시 파일이 있으면 뭐 overwrite 시킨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우선은 네, browse 눌러가지고 D 드라이브 내에 본인 영문 이니셜로 선택을 하고 열기 이렇게 했어요. 네. 네, 그 다음에 뭐 저장, 네, 저장 됐고 최종적으로 어 혹시 이제 몇 번 이제 만드는 경우에는 혹시나 기존에 게 있으면 overwriting 시켜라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네, 피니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간단하게요. 네, 피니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묶음으로 저장이 됐어요. 배포 파일로. 네, 확인해 보면 컴퓨터의 D에 뭐 해당 폴더에 찾아보면은 네, 여기 있어요. 저는 study jsp 점 war 이라고 해서 확장자. 네. 어, 저 확장자 안 보여 라고 하는 피씨 간혹 있는데 네, 앞선 시간에 내가 설명을 했기 때문에 설정을 바꿔놨으면 확장자가 보일 거고, 혹시 앉은 자리에 안 보이는 컴퓨터가 있으면 네, 지금 윈도우 칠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구성에 네, 구성 구성에 폴더 및 검색 옵션, 폴더 및 검색 옵션에서 보기 탭, 보기 탭에 네, 목록 중에 알려진 파일 확장자 숨기기가 기본값이거든요. checking이 되어 있는 게 기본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작업하다 보면 파일 이름이 똑같은 것들 있잖아. 근데 파일 종류 확장자가 안 보이면 예를 들어서 뭐 인사국가 라고만 보이면 뒤에가 이게 네, 뭐 아이콘으로 구분할 수도 있긴 있지. 아이콘으로 뭐 아, 에이치더블유피 뭐 아이콘이 있으면 아 이거 한글 파일이구나 뭐 이렇게 구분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그림 파일이에요. 그림 파일인데 이름값이 똑같아. 근데 그림 파일 종류는 제이피지도 있고 지아이에프도 있고 피엔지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부분에서는 확장자가 꼭 알아야 되거든. 그 케이스에서는 이제 알려진 파일 확장자 숨기기 채, 이걸 체크를 해제 해서 이제 확인해 보면은 동일한 그림 파일인데 아이콘이 똑같이 그림 파일만 떠. 근데 뒤에 확장자가 뭐 제이피지, 지아이에프, 피엔지 뭐 이렇게 네, 더 뒤에 확장자로 네, 봐야지만 구분할 수 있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에 어, 요거는 네, 알려진 파일 확장자 숨기기 체크 해제하고 사용하는 게 편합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설명을 했고, 그래서 내보내기적인 부분은 이렇게 하면 되고요. 내보내기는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는 네, 내보낸 파일을 교재 중심적으로 설명할게요. 내보낸 WAR 파일, WAR 파일을 실제 서비스 환경에 실행하는 부분은 네, 탐색기에서 Tomcat 홈 내에 bin 폴더에 있는 start batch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Tomcat 서버를 올린다. 이게 무슨 말이냐? 네. 자, 우리가 지금 현재 Eclipse 내에 뭐 이게 Tomcat start 하는 부분이 있는데, 네. 실제적으로요, Tomcat 실행 파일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은 여기 우리 컴퓨터에서는 아파치 Tomcat이 저장된 위치가 컴퓨터의 C에, 우리 컴퓨터에서는 지금 이천십칠 공일 에스더블유 안에 여기 객체지향 안에 여기 있어요. 통, 아파치 Tomcat 여기 있어요. 여기 안에 bin 안에 네 Tomcat 실행하는 네 이렇게 start 찾아보시면 S로 시작합니다. 네, startup 점 batch 파일입니다. BAT 파일. BAT. 요게 Tomcat start 하는 거고 실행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shutdown 점 배트가 이게 Tomcat 정지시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가지고 그래서 바탕화면에 뽑아져 있다, 그지? 네. 여기 보면 뭐 셧다운 바로가기, 뭐 스타트 바로가기, 이게 Tomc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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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과 종료. 네, 바로가기 키가 여기 네, 뽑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실행할 수 있어요. 이렇게 더블 클릭 따다 이렇게 했어요. 스타트 스타트 한 거예요. 네. 요렇게 하게 되면 네, 스타트 과정이 쭉 이렇게 뜨는데, 네, 요렇게 하게 되면 그날 그 내용입니다. 칠십사 페이지 보면 네, 내보낸 WAR 파일 실제 서비스 환경의 실행, Tomcat 어, 탐색기에서 bin 폴더에 있는 startup 점 batch 파일, 네, BAT 파일 더블 클릭 해가지고 Tomcat 올린다. 그죠? 그러면 자동으로요, Tomcat 서버가 올라올 때 WAR 파일을 인식하고 얘를요, 네, 풀어요. 정상으로 올라오면 Tomcat 내 web apps 폴더에 있는 요 파일의 압축이 해제가 되어져서 네, start study JSP web application 폴더가 생성된다. 자, 현재 우리가 지금 현재 실습 환경에서는 지금 현재 Eclipse의 workspace를 D 드라이브 내에 본인 성한 폴더 이렇게 했잖아. 그럼 그게 저장된 거지, 실제적으로. 실제 저장됐는데 음... 자, 지금 우리 실습 환경에서는 지금 자가 테스트, 우리 컴퓨터에서 연습한 거는 저장이 여기에 한 거지. D 드라이브에 여기 본인 연습 폴더 여기 안에 저장해가지고, 그죠? 여기 있는 부분에 지금 현재 어, 웹 프로젝트를 WAR 파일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지금 저장된 거지. 이 파일을 이 파일을 실제적으로 이제 저기 서버에 서버에다 보내라는 거지. 서버에 요 요걸 보내 보내 가지고 그 아파치 홈 그 디렉토리 잡혀 있는 FTP 서버를 이용해 가지고 얘, 파, 얘 파일만 이렇게 네 FTP 서버가 그러면 물리적으로 여기 여기 공간이 잡혀 있어야 되는 거지. FTP 서버의 홈 디렉토리가 네, 아파치 Tomcat 여기 안에 아, 여기요. web app. 네. web app 어, 여기에 지금 저장해야 되거든요. 서버단 여기 단에다가. 네. 여기에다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얘를요. 네, 스타트한 부분을 네, 이거 X 누른다고 해가지고 정지되는 거 아니고요. 셧다운 시켜야 돼요. 네. 셧다운, 셧다운 따닥 이렇게 해서 네, 셧다운 시켰고요. 네. 지금 현재 어, 지금 창이 지금 저 같은 경우에 두 개가 떠 있어요. 창이 D 드라이브 내, 내 이름 폴더, 이게 이 피씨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개념상으로만, 그 다음에 지금 C 드라이브 내에 어, 이공일칠 공일 에스더블유 폴더 내에 그 다음에 그 객체지향 폴더 내에 네, 아파치 톰캣 이, 이거, 이거, 이거가 서버라고 가정을 하고요. 우리 보낸다. 근데 보내는 위치가 어디냐면 네, 아파치 톰캣 폴더 안에 web apps 여기에 얘를 에프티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보낸다. 이렇게 개념만 이렇게 보냈어요. 이렇게 WAR 파일로 보냈어요. 보내, 보내고 나서 해당 서버에서요, 아파치 톰캣이 실행되면 startup 더블 클릭, 네, 실행되면 생겼죠. 뭐가 생겼냐? 여기 생겼잖아. 그죠? WAR 파일이 자동적으로 인식되어지고 여기 안에 이거 딱 풀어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네, 어쨌든 지금 풀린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여기 풀린다, 그 이야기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이거는요 제일 마지막 단계에 하는 부분입니다. 제일 마지막 단계, 마지막 단계에 하는 부분이다. 네, 이렇게 네, 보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네, WAR 파일 그 다음에 보내기, 뭐 그 다음에 실제 실행되어지는 거, 네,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얘가 동작을 하느냐, 동작을 하느냐라는 부분은 테스트를 네, 해보면요, 웹브라우저 실행시켰어요. 웹브라우저 이렇게 뚝 딱 실행시켰어요. 네. 실행시킨 상태에서요, 여기 주소 입력란에다가 네, h 아니면 그대로 뭐 음, 일례로요, 네, 해당 컴퓨터의 아이피 주소가 뭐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이다, 네, 가정하고요. 네. 그 다음에 해당 포트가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기본 포트가 아니고 팔공팔공이라서 콜론 팔공팔공, 그 다음에 슬래시, 그 다음에 study JSP 이렇게 하고 엔터키. 됐죠? 이렇게, 이렇게 동작한다 라는 부분입니다. 네.
자, 하나만 설명하고 좀 쉬었다 할게요. 칠십오 페이지에 있는 하단에 참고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하단에 참고라는 부분에 보면 자바 기반의 프로젝트 배포 파일의 종류요. 네. 자바 기반 배, 프로젝트 배포 파일. 자바 기반 프로젝트 배포 파일 종류. 자바 프로젝트는 네, 배포 파일은 jar 파일, jar 파일. 그래서 우리가 네, 어, class path로 설정했던 게 네, 제이디케이 내에 lib 내에 열어 들어가 보면 그게 jar 파일들이 쭉 위치해 있을 거예요. 네. 컴퓨터에 일례로요. 네. C의 해당 폴더에 여기 어 여기 아니구나. 자바는 저희가 C 드라이브의 기본 설치가 Program Files 안에 자바 안에 제이디케이 안에 lib 파일, lib 폴더요. lib 폴더 안에 들어가 보면 확장자가 뭐뭐 점 jar라고 되어 있는 파일들이 여기, 여기 안에 있죠. 네. 확장자가 jar라는 파일은 클래스의 묶음입니다. 네, 클래스 묶음. 자, 그 측면이고요. 그 다음에 네, 방금 우리가 했던 네, 동적 웹 프로젝트 웹사이트 구축할 때 사용하는데 배포 파일은 WAR 파일, WAR 파일 방금 경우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그죠? 스마트폰에 앱 설치할 때 혹시나 이제 그, 그런 케이스 있었지. 뭐 지난 일월 달에 뭐 포켓몬고가 네, 갑자기 올라왔죠. 일월 이십사일인가 네, 올라왔는데 그때 이제 그 오류 케이스가 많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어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 네, 플레이스토어에 다운받아야 되는데 플레이스토어에 다운이 안 돼요. 네, 이렇게 하니까 네, 다른 방법 안내해 줄게요 라고 해서 네, 에이피케이 다운로드 받는 경로 이렇게. 네, 에이피케이가 그거예요. 에이피케이가 네, 안드로이드 앱 설치할 때 네, 배포하는 파일이에요. 에이피케이. 근데 이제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구글 종속 쪽이지. 그래서 구글의 앱 장터인 네, 플레이스토어에 안 올라가 있는 에이피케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 받아가지고 스마트폰에 설치하려고 한다면 어 이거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인데 설치했을 때 문제 생기면 우리 책임 안 져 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차단하죠. 네. 그러면은 아 요거는 내가 설치해도 된다 라고 하면 수동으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허용이라고 해서 네, 스마트폰 설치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에이피케이 파일 다운로드 하는 아, 그러니까 배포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좀 있죠. 네. 어쨌든 웹 어플리케이션 폴더 구조와 제이에스피의 처리 과정. 네, 교재는 칠십육 페이지에 소개하고 있는 내용인데, 자, 웹 어플리케이션의 폴더 구조를 보면은 네, 자, Eclipse 같은 경우에 확인해 볼까요? Eclipse에서 보면 JSP, 어, Study 제이에스피라고 하는 우리 지금 현재 네, dynamic web project로 네, 생성을 했는데 여기 내에 포함되어져 있는 여기 내에 폴, 포함되어져 있는 폴더 및 파일들에 대한 설명이에요. 네. 자, 웹 애플리케이션 네, 폴더 구조라고 설명되어 있는 부분 살펴보면요. 네. 서버 밑에는 Tomcat, 네, 저희는 지금 구 점 영 서버로 되어 있고요. 펼치 버튼 눌러보면 이렇게 뭐 Catalina 어, policy 뭐 이렇게 쭉 네, 돼 있다, 그지? 네. 그다음 밑에 어, study JSP, 이게 지금 현재 우리 네, 만든 웹 어플리케이션 적인 부분에 대한 동적 웹, 웹 프로젝트 부분이다, 그죠? 자, 여기서 네, 소개하고 있는 부분 내에 보면은 어, 프로젝트 내에 Java resource라고 하는 폴더에 들어가는 부분은 우리가 여기에 추가시켰던 게 servlet 추가시켰다, 그지? Servlet 파일. 그리고 어, 자바 파일인 servlet과 자바 logic 클래스들이 위치하는 어, 작성되어지는 위치다라고 소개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실제적으로 서비스 될 때는 해당 여기 웹서버에 어디에 어, 저기 밑에 단에 보면은 web-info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네. 어, classes 폴더 안에 클래스 점 클래스 파일로 실행되어진다라고 소개하는 부분이고 참고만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자, 실제적으로 JSP 파일이 저장되는 위치는 여기 web content 부분이다 라는 부분이었죠. 해당 프로젝트 파일 내에 web content 폴더 안에 실제적으로 지, 그 JSP 파일들은 여기다가 저장을 시킨다 라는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처리되어지는 과정적인 부분에 대한 네, 해당 여기 어, 이미지가 있는데 사용자가요, 사용자 사용자가요, 네, 웹브라우저 실행시킨 다음에 주소 입력란에다가 네, http 콜론 역슬래시 두 개, 네, 그 다음에 domain name, 그 다음에 슬래시, 그 다음에 뭐 디렉토리명 내에 어떤 파일 일례로 a 점 JSP 요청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네, 해당 뭐 과정적인 측면은 생략하겠는데 뭐 도메인에 대한 IP 주소를 DNS 서버한테 묻고 DNS 서버한테 받아온 IP 주소 가지고 찾아가요. 네. 그건 네트워크 과정적인 부분이라서 서버에 찾아 들어가서 찾아가서 서버한테 요청을 해요. a 점 JSP 보여달라 라고 하게 되면 그 요청을 받은 웹서버는 얘가 .JSP 되어 있는 부분은 제이에스피에 대한 처리적인 부분은 JSP 웹 컨테이너, 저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Tomcat Tomcat에다가 얘가 네, 해당 그 부분을 넘겨주고요. 그러면 Tomcat Tomcat에서 서버 단에서 어떤 처리되어야 될 부분들이 있으면 실제 뭐 우리가 지금 현재 보면 꺽쇠 지금 퍼센트로 구분해서 한 부분이 JSP, 즉 서버에서 처리하는 부분이거든요. 그 서버에서 처리하는 부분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해당 이 문서 자체를 JSP 문서 자체를요, servlet 파일로 변환을 시켜요. 그래서 뭐 A 뭐 에이 점 에이에스피 제이에스피 점 자바라고 하는 네, servlet 파일을 변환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요, 네, 컴파일 시켜요. 컴파일 시켜가지고 뭐 에이 점 제이에스피 뭐 어, 클래스 파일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servlet으로 실행되는 과정 한 단계 더 거친다는 말입니다. 변환 과정이 한 단계 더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웹 컨테이너에서 최종적으로는요, ASP 파일로, 에이에스피가 아니라 HTML 문서로 바꿔가지고 최종적으로 웹브라우저에 전송되어지고 웹브라우저에서는 네, 해당 컴퓨터로 전송되어진 결과치는 에이치티엠엘이지. HTML 문서의 내용을 해독해가지고 웹브라우저에 띄우는 형태. 이런 과정이 진행되어진다라는 부분에 대한 개념적인 측면입니다. 네. 그래서 그 절차가 이렇게 소개되어 있어요. 단계별로. 단계별로 되어 있으니까 한번 쭉 읽어보면 네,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해당 이 그 뭐 서버의 사양이 좀 낮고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처리 속도를 좀 높이기 위해 가지고 servlet 중심적으로 개발을 했는데 지금은 네, 하드웨어적인 측면 자체가 많이 개선되어졌기 때문에 개발 뭐 업, 업, 많이 향상되어졌기 때문에 뭐 개발자 입장에서는 제이에스피로 코딩해가지고 하는 게 훨씬 편하죠. 네, 코딩상의 오류도 줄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근래에는 제이에스피로 많이 합니다. 네. 자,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